30년 전 가장 친한 친구에게 1억 원을 빌려줬는데 나중에 꼭 갚겠다던 친구는 그 후로 연락이 끊겼습니다. 최근에야 알았습니다. 그 친구 큰 사업가가 되어 잘 살고 있더군요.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찾아갔습니다. 번듯한 사업가로 변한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무슨 돈? 난 너한테 돈 빌린 적 없어. 그깟 종이 한 장으로 뭘 어쩌겠다는 거야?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다행히도 법은 아직 내 편이었습니다. 결국 나는 돈을 되찾았습니다. 하지만 깨달았죠. 돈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지키는 법을 아는 거라는 걸. 나는 그 돈을 혼자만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. 나처럼 힘없는 노인들이 억울한 일 당하지 않도록 법률 상담 모임을 만들었죠. 이제 와서야 새삼 깨닫게 됩니다. 삶에서 돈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지키는 법을 아는 거라는 걸. 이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화면은 톡톡해주세요.